365 버스를 보내고 365 버스를 기다려. 승객이 없어도 달리는 도로 위 끝없는 방황 속에 술에 취해 취해도 선명한 얼굴이 보여. 왜 예쁘게 웃어도 예쁘니? 왜 우리 사랑은 그냥 해프닝? 왜 그래 그냥 그렇게 웃어줘. 없는 여자 중에 너가 제일 예뻐. 다시 한번 볼 수 있다면 그걸로 I'm okay. 괜찮아. 하나 둘 셋 하면 찍을게.
바위 봐.
숨길 수 없이 빨개진 볼 마주보다 또 다시 빨갛게 타오르고 그런 널 잊을 수 있을까? 난 붙잡고 싶다면 찍을게.
화염병 까버려 그냥.
숨길 수 없이 빨개진 볼 마주보다 또 다시 빨갛게 타오르고 그런 널 잊을 수 있을까?
다 까 그냥. 나무 나무. 화염병 까 그냥.
나 기억이 안 나, girl. 달가
아니네.
아, 있다 있다. 둘이다 둘. 나무에 둘 붙었어 지금.
응. 아니, 폭 왜 이렇게 많아? 왼쪽 돈다.
왼쪽만 잡으면 돼. 아, 폭이 너무 많다.
아.